반갑습니다. 물맷돌입니다. 오늘도 고향교회를 찾아서 떠납니다. 오늘 찾아가는 교회는 예천에 있는 돈산교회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돈산 기도처가 되겠습니다. 성도가 없기 때문에 기도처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번 돈산교회는 사전에 몇 가지 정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최초 설립자 가족들의 현황도 들을 수 있었고, 그 가족들의 정성과 관심과 노력으로 지금까지 기도처로 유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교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넘치는 모습을 보면서 고향교회의 영상을 남겨야 하는 목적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함께 돈산교회를 돌아보면서 그 돈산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고, 지금은 도시에 나가서 아니면 타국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애쓰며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교회의 존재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습니다. 골짜기에 생긴 자그마한 교회, 볼품은 없지만 그 교회를 통하여 한 영혼이 구원받고 그 가족이 구원받고 그 일가 친척이 구원받은 역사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역사 속에 존재했던 가족들, 그 교회를 잊지 못하고 어떻게 하든 유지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참으로 기뻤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는다는 교회, 그러나 그 교회를 지키고 싶어하는 그 가족들, 그것이 고향교회 영상을 남겨야 하는 목적이지 싶습니다.
돈산교회 전면 모습입니다. 예배당 위 십자가도 바라봅니다. 예배당의 상태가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돈산교회 돈답리 158. 주인 잃은 우편물이 가득합니다.
가까이 가보니 수선해야 할 부분이 보입니다. 훼손된 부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마당에는 잡풀들이 무성합니다. 사람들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예배당과 사택이 가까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상태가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예배당 보일러실 전기 스위치 위치가 신기합니다. 보일러실 상태가 바로 사용 가능할 정도로 매우 양호합니다. 사람의 발길이 없음을 증명하듯 교회 마당엔 잡초들이 무성합니다. 사택 뒤 공간도 살펴봅니다. 사택 주방도 살펴봅니다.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어떤 공간이었을까요? 짐작하건대 목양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화장실 상태도 매우 양호했습니다. 예배당을 살펴봅니다.
예배당이 너무 깔끔하고 실내 상태가 너무 양호해서 놀랍습니다. 바로 예배를 드려도 충분한 상태 같습니다. 상태가 너무 양호해서 더 안타까운 곳입니다. 속히 예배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가 비좁은 날이 오겠지요. 이젠 되돌아가야 합니다. 미련이 남아 예배당을 다시 살펴봅니다. 다시 예배가 회복되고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길 소망합니다. 지금은 타향살이 중이지만 창립 가족들이 다시 돌아와 교회를 회복시킬 것 같은 느낌을 받고 돌아갑니다. 마을 앞 넓은 저수지가 무척 아름답습니다. 배산임수의 좋은 지리적 환경도 가지고 있는 교회이지 싶습니다. 고향교회를 찾아서 돈산교회 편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